이웃 남자에게 대리 임신 부탁했다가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독일에서 발생한 한 소송 사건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계약 불이행을 둘러싼 이 황당한 법정 다툼의 핵심에는 바로 돈으로 산 아내의 대리 임신이라는 상상조차 어려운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사건의 주인공 29세의 남성 B씨는 자신이 의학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불임 상태였고 미인대회 출신인 그의 아내는 아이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결국 B씨는 상식 밖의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이웃에 살던 34세의 C씨를 찾아가 자신의 아내를 임신시켜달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그가 C씨를 선택한 이유는 기가 막힙니다. C씨의 외모가 자신과 비슷해 아이가 태어나도 의심을 피할 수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 이미 두 아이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임신 능력을 보장해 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이 두 남성은 비밀리에 거래를 진행했습니다. B씨는 C씨에게 아내의 임신 대가로 거액인 2,600유로, 우리 돈으로 약 440만 원을 지불했습니다. 계약에 따라 C씨는 무려 6개월 동안 주 3회씩 B씨의 집에 방문했습니다. 신을 위한 이 절박한 시도는 총 72차례나 이어졌지만 놀랍게도 결과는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6개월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내가 임신에 실패하자 B씨는 의구심을 품고 C씨에게 정밀 건강검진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아이의 아버지로 알려졌던 이웃 C씨 역시 불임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B씨는 자신과 같은 조건의 남성에게 헛돈을 쓴 셈이 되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실은 또 다른 막장 드라마를 낳았습니다. C씨의 불임이 드러나자 그의 아내는 자신의 두 아이의 진짜 친부가 아니었다는 엄청난 비밀을 고백해야 했습니다. 결국 계약의 핵심 목적이었던 임신이 이루어지지 않자 B씨는 격분했습니다. 그는 C씨를 상대로 계약 불이행 소송을 제기하며 자신이 지불했던 2,600유로 전액의 환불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피고 C씨는 법정에서 뻔뻔하게 반박했습니다. 그는 나는 임신을 확실히 보장하지 않았다. 단지 성실하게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을 뿐이다라고 주장하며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두 불임 남성과 한 여성, 그리고 수백만 원이 얽힌 이 황당하고도 비극적인 소송의 결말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